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기간 중에 러시아를 공식적으로 도와주고 있는 거의 유일한 국가죠. 물론 비공식적으로 도와주고 있는 국가는 중국이나 북한 이런 나라 있지만 공식적으로 대놓고 도와주는 나라는 이란이죠. 그런데 러시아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란보다 더 큰 이익이 있는 것인지 이란의 뒤통수를 모종의 이유로 거하게 때려버렸는데 그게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육군이 아파치 공격 헬기 가지고 있죠. 미 육군이 이 아파치 공격 헬기를 2021년도에 업그레이드를 해서 주한미군에 배치를 했는데 그 아파치 업그레이드 한 걸 또 업그레이드 한답니다. 우리 한국 육군은 점점 뒤로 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떤 내용인지 우리 육군의 아파치에는 적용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튀르키예, 터키가 중형 무인 전투 장갑차죠. 아파르라는 이름의 무인 전투 장갑차를 공개를 했고요. 여기에서부터 미국의 시울프급 공격 원잠입니다. 코네티컷 공격 원잠이 사고 20개월 만에 수리 도크행, 드디어 이제 도크를 잡아서 수리하러 들어갔는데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 세계 최강의 공격 원잠인 시울프급이 그것도 몇 척 있지도 않은데 이렇게 20개월이나 방치될 수밖에 없는 미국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최근 무인기 분야에서 신흥 강자로 부상하고 있는 튀르키예가 이번에는 무인 지상 전투 차량 시제품을 공개해 화제입니다. 튀르키예 방산업체 오토카가 알파르 중형 무인 전투 장갑차를 공개했습니다. 12톤급 차량에 다양한 모듈을 얹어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실제 성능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인도가 칼바리급으로 명명하고 6척을 도입한 프랑스 스콜펜급 잠수함을 3척 더 도입하기로 결정하고 프랑스에 구매 의향서를 보냈다는 소식입니다. 기존 메스마 AIP 시스템 대신 인도 DRDO가 독자 개발한 신형 연료 전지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번 결정으로 P-75I 사업의 리스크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슬로베니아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성능을 입증한 독일제 방공 시스템 IRIS-T SLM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사거리 40km급 방공 시스템을 도입해 주요 전략 거점 방공용으로 사용한다는 구상인데요. 최근 유행하고 있는 IAMD 능력이 결여된 IRIS-T SLM 도입, 과연 전략적 필요성 때문인지 로비의 영향인지 사업 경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나이지리아가 전투기 겸 고등훈련기로 사용하고 있는 중국산 FT7NI 전투기가 수도 인근 지역에서 추락했다는 소식입니다. 단좌형인 F7은 10대 중 1대가 추락하고 남은 9대 중 8대가 가동 불능 상태이고 복좌형인 FT7은 3대 중 1대가 추락했는데요. 검증된 성능의 미그-21을 복제한 F7도 이 정도 신뢰성을 보여주는 것을 보면 Made in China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 2001년 10월 2일 남중국해에서 수중물체와 충돌해 함수 부분이 대파됐던 미 해군 시울프급 공격원잠 2번함 코네티컷함이 사고 발생 20개월 만에 수리용 도크에 입고됐다는 소식입니다. 조선소 측이 제시한 수리 소요 기간은 무려 31개월이라는데 미국 조선업 인프라 문제 정말 심각한 것 같습니다. 네, 무인 전투 장갑차, 사람 안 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모듈을 집어넣어서 여기는 뭐 한 20mm 정도로 보이는 기관포죠. 이런 기관포에다가 대전차 미사일, 또는 레이더 장착하고 대공미사일 뭐 이런 모듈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무인 전투 장갑차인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보면 무인 무기 정말 뭐 각광을 받고 거의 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정도 덩치쯤 되면 제법 멀리 가서 전투하는, 그것도 독자적으로 전투하는 이런 형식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통신이 유지돼야 된다. 그래서 통제소와 이 무인 무기 간의 통신이 유지되는 것. 그래서 직접 가서 무인기 날려서 뭐 또는 무인 무기 보내서 하는 거, 이런 거는 바로 같은 블록 또는 뭐 옆 건물 이런 데서 보내고 견마형 로봇 보내고 뭐 이런 거는 가까우니까 좀 덜 하겠지만, 이거는 제법 도시 외곽에서 도시 안으로 집어넣고 뭐 어떤 정찰 전투를 시킨다 이러면 압도적인 능력을 가진 이 미군 같은 입장에서는 이거 할 수 있겠죠. 왜? 통신 jamming을 전부 다 그냥 제거해버리고 뭐 딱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 최강급의 그런 군대와 싸운다. 이를테면 중국군 싸우는데 통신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보장이 되냐라는 거고, 만약에 통신이 끊어졌을 때 자동으로 복귀할 수 있는 능력 또 이런 거 있어야 되겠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멀리 가서 작전할 때 피아 식별 이런 능력은 또 제대로 되는가, 이런 것까지 확실하게 담보가 돼야 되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만 보장이 된다면 굉장히 유용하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것들이 보장이 되는지 능력은 되는지 잘 살펴보고, 점점 더 우리가 병력 자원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무인무기 쪽으로 점점 확장시켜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인도가 6척의 이 재래식 잠수함 또 6척, 또 6척 이렇게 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각각 6척의 재래식 잠수함 도입 사업을 하고 1차 사업으로 프랑스의 스콜펜급 잠수함 6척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2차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2차 사업은 덩치를 더 키워서 3,000톤급 이상의 잠수함. 그래서 우리 한국의 과거 대우조선해양도 여기에 이제 사업을 하다가 우리하고는 안 맞다고 드랍을 했죠. 이 추가 6척, 그러니까 2차 사업을 하고 있는 중에 1차 사업을 했던 이 스콜펜급을 3척 추가 구매한다 라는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2차 사업 지금 6척 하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되냐 라는 건데 정말 인도는 종잡을 수 없죠. 그래서 우리 대우조선해양, 지금은 한화오션 드롭 잘한 것 같습니다. 골치 아픕니다. 거기다가 자기네들이 만든 연료전지 시스템을 집어넣어라, AIP. 그리고는 품질 보증해라 분명히 할 텐데 프랑스가 좀 골치 아프게 되는데 보겠습니다. 슬로베니아가 유고슬라비아에서 유고연방에서 분리가 된 나라 중에 하나죠. 이 슬로베니아가 독일하고 좀 가까이 있다 보니까, 유고 출신이다 보니까 이 독일의 어떤 뭐 정치적 영향력을 좀 받나 봅니다. 그리고 또 로비도 좀 세게 받는지 이번 전쟁을 통해서 물론 그 성능을 입증을 했어요. 그런데 순항미사일이나 이런 거 잘 막았습니다. 그런데 이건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이 없어요. 근데 지금 이 유럽, 특히 중동부 유럽은 이 European Sky Shield Initiative 해서 유럽 합동 미사일 방어 시스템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죠. 그 차원에서 슬로베니아가 방공 무기를 구입하는데 IRIS-T 독일제를 한다. 근데 이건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프랑스가 아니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이 있는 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프랑스의 SAMP/T 그거 해야지 라고 하는데, 야, 정말 이 유럽 지역에서 독일의 로비력 그리고 정치적 어떤 그 압박감을 주는 영향력, 이게 정말 센 것 같습니다. 나이지리아가 중국제 전투기를 대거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딱 봐도 미그 21이죠. 미그 21을 복제해서 중국이 만든 전투기인데 이건 뭐 되게 오래된 전투기도 아니에요. 2000년대 초반에 생산해서 나이지리아에 판 겁니다. 그러면 뭐 거의 괜찮은 기령이죠. 그런데 이게 단좌형이 10대가 있었는데 그중에 한 대 출하하고 9대 남은 것 중에서 8대가 가동불능, 그리고 복좌형이 3대가 있는데 이번에 한 대 출하. 자, 이런 상태인데, 그리고 나이지리아가 또 중국제 JF-17 그걸 또 3대를 샀어요. 3대를 샀으면 원래 추가 구매하려고 3대 샀지 않겠습니까? 근데 3대 써보니까 이건 못 쓰겠거든요. 그래서 다 때려치우고 중국제 진짜 못 쓰겠다 하고는 이탈리아제 M346FA 24대를 계약을 했죠. 정말 중국제 써보면 학을 떼는 거, 그거는 전 세계가 다 똑같고 아프리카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중국보다 훨씬 나은 나라니까 중국에 써보면 이게 뭐냐 이게. 하지만 아프리카는 뭐 그들 입장에서는 중국제 좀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죠. 뭐 무기라는 게 가동률이 보장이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오죽하면 나이지리아가 중국제를 그동안 쭉 쏘다가 다 던져버리고 JF-17 전투기 세 대만 사고 스탑해버리고 이탈리아제를 사겠습니까? 중국제가 또 중국제 했네요. 자, 이겁니다. 코네티컷 시울프급 세 척 있죠? 1번 함이 시울프, 2번 함이 이 코네티컷, 3번 함이 지미 카터. 그런데 지미 카터는 완전 다른 거예요. 특수전용 잠수함이고 이 1번 함, 2번 함만 공격 원잠으로 헌터킬러용으로 쓰는데, 헌터킬러 하러 해남도 쪽으로 갔다가 남중국해에서 모종의 수중물체하고 부딪혔어요. 아마 중국 무인 수중정 이런 것들이겠죠. 그리고는 이 함수가 대파되고 정말 굴욕적입니다. 그래서 돌아왔는데 이게 지금까지 거의 뭐 사고 20개월 동안 도크에 들어가지 못하고, 왜? 미국 조선 인프라가 다 망했으니까 도크가 없어요. 조선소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있다가 이제야 도크 하나 잡아서 수리하러 들어갔다. 기가 차죠. 그래서 제가 지난 주말간에 한국에게 SOS 때린다. 한국이 미국 건함 또 미국의 군함 수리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냐. 그래서 제가 좀 더 자세히 미국의 이런 군함, 건함 인프라를 또 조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사하고 있는데 보시면 기가 찹니다. 야, 미국 해운업과 조선업이 이렇게 폭망했구나. 이걸 가지고 어떻게 세계 최고의 해양국가라고 할 수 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요 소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36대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 육군이 주목해야 할 소식입니다. 미국이 AH-64E V6로 명명된 아파치 가디언 개량 모델을 공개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추가 개량을 실시한 V6.5 모델을 개발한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군도 성능 개량 사업에 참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육군 아파치 프로젝트 사무국이 현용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의 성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차세대 버전 V6.5 모델을 개발해 기존 아파치 공격 헬기들에 대한 개량을 실시할 것이라고 현지 시각 7월 15일 밝혔습니다. APO는 1980년대 처음 배치된 이후 꾸준한 업그레이드를 받으며 세계 최강의 공격 헬기로 군림하고 있는 아파치는 이번 V6.5 개량을 통해 더욱 강력한 공격 헬기로 재탄생할 것이라고 평가하면서 신형 V6.5 모델의 주요 개량점을 소개했습니다. V6.5 모델은 신형 로터 블레이드 도입, 2000마력급 신형 엔진으로의 교체, 개량형 longbow 레이더 장착, 유무인 협동작전 능력 추가를 골자로 한 기존 V6 개량에 더해 소프트웨어 개량을 집중적으로 실시한 모델입니다.
미국군은 이번 개량을 통해 아파치 가디언에 처음으로 개방형 아키텍처를 도입한 모델인데요. 이에 따라 V6.5 모델은 향후 간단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신형 무장과 장비를 통합해 운용할 수 있는 확장 잠재 능력을 갖게 될 전망입니다. 미국군은 V6 모델의 아파치 가디언을 2020년부터 실전에 배치하기 시작했는데요. 새롭게 개발되는 V6.5 모델은 오는 2023년부터 체계 개발을 시작해 오는 2025년부터 기존 기체 개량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 군은 36대의 아파치 가디언을 보유하고 있고 이 기체들에 대한 성능 개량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미군과의 긴밀한 공조와 협업을 통해 V6.5 모델 개발에 협력하는 방향으로 성능 개량 사업을 추진해야 하겠습니다. 네, 아파치 세계 최강의 공격 헬기 36대 가지고 있는데 우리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죠. 왜? 지금 V6, V6 버전이 나왔는데 이게 MUM/T, 그러니까 유무인 협동 전투에 특화된 업그레이드를 했죠. 그러기 위해서 엔진을 더 강화시켰고, 왜? 유무인 복합 전투를 하려면 이제 뭐 전력 소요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 첨단 장비, 첨단 통신 장비 뭐 다 운용하려면. 그래서 전력을 더 많이 생산하려고 하니까 엔진이 더 파워가 커져야 되겠죠. 그래서 2000마력급의 엔진, 그리고 로터 블레이드도 더 개량하고 뭐 이런 개량이 다 들어갔는데, 여기 대해서 0.5 모델이 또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6.5 모델은 또 뭐냐? 개방형 아키텍처를 받아들여서, 개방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이다 뭐다 다 지금 풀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딱 가지고 와서 그거 접속해서 소프트웨어, 앞으로 이 소프트웨어로 이제 무기 장착 이런 거 그동안 다 뭐 완전히 그냥 무기 이런 것들 소스 코드 딱 폐쇄해 가지고 우리 거 아니면 절대로 안 돼, 이제 이런 식으로 해왔는데 앞으로는 이제 그게 풀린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 V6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는데 사업하기도 전에 지금 V6.5가 나왔네요. 개방형 아키텍처. 자, 그러면 우리 한국이 지금 우리 한국산 무장체계 개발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할 수도 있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미군 그리고 보잉에 오퍼를 해서 이 개량하는데 우리도 좀 같이 숟가락 좀 얹자. 우리가 사업비 좀 줄 테니까 우리 같이 해서 우리도 우리 독자 무장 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한번 군이 신속하게 대시를 좀 해보면, 이 노크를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냥 미국산 아파치니까 미국제 무기만 사용할 수 있어. 그건 어쩔 수 없어. 숙명이야. 라고 해왔는데 그동안은 지금 이렇게 개방형 아키텍처를 도입하는 소프트웨어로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하니까 거기에 우리가 빨리 숟가락을 좀 얹으면 우리 무장을 아파치에서 사용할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떻습니까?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은 현재 러시아에게 있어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어갈 수 있도록 산소 마스크를 씌워주고 있는 은인이자 핵심 우방국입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이란의 뒤통수를 강하게 때리면서 양국 관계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기간 중 러시아에 막대한 양의 무기와 탄약을 공급하며 러시아의 핵심 우방국가로 부상한 이란이 최근 도서 영유권 문제와 전투기 인도 문제를 놓고 러시아와 대립하기 시작했다고 복수의 현지 매체들이 7월 16일 보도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지난 7월 15일 이란 외무부가 러시아에 대한 비판 성명을 발표하면서 시작됐는데요. 이란 외무부는 현재 아랍에미레이트 연합과 영유권 갈등을 빚고 있는 호르무즈 해협 일대의 아부무사, 플라우투브 베사르, 플라우투브 캐실 등 세 개 섬에 대한 입장을 똑바로 바로잡으라고 러시아 측에 요구했습니다. 이란의 이 같은 요구는 최근 러시아가 UAE 측과 접촉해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호르무즈 해협 영유권 갈등 문제에 대해 UAE의 입장을 지지한다는 뜻을 밝혔기 때문인데요. 이란은 해당 섬들의 소유권은 이란에 있다며 테헤란 주재 러시아 대사를 초치하고 강력 항의했습니다. 해당 섬들은 원래 UAE의 영토였지만 1971년 영국군이 철수한 직후 이란이 섬을 점령한 뒤 영토 분쟁 지역이 됐는데요. UAE는 해당 섬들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며 이란군의 즉각 철수와 영토 반환을 요구하고 있고, 이란은 해당 섬들이 이란의 고유 영토라며 UAE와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란은 러시아와 체결한 전투기 구매 계약 문제에 대해서도 러시아 측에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런던에 기반을 두고 있는 중동 문제 전문 싱크탱크인 보스앤 바자르 재단은 해당 전투기 도입 사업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이란 측 전 현직 고위 외교관을 인용해서 하산 로하니 전 대통령 재임 기간 중인 2021년 이란이 수호이 35 전투기 50대 구매 계약을 체결하고 대금을 모두 지급했지만 러시아 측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당초 이란과 러시아 매체들은 올해 3월까지 24대의 수호이 35 전투기가 이란 공군에 인도될 것이라고 보도했지만 이란이 받기로 한 전투기들은 아직도 수호이 공장에 있는데요. 이란은 2023년까지 전투기 인도가 끝날 것이라는 러시아 측의 약속만 믿고 지하 기지까지 건설했지만 러시아 측은 이란에 인도할 Su-35 전투기를 생산조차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센 바자르 재단은 러시아와 이란의 관계는 결코 신뢰를 바탕으로 구축된 것이 아니다 라며 이번 전쟁으로 인해 잠시 강화된 것처럼 보이는 양국의 협력 관계가 언제까지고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전투기 대금을 모두 주고 대량의 드론과 드론 공장까지 제공한 이란, 과연 러시아에게 받아내야 하는 전투기와 드론 판매 대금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야, 참 그냥 뭐 뒤통수를 거하게 때려버렸는데요. 전투기 문제 그리고 도서 분쟁 문제인데요. 자, 호르무즈 해협이 있고 여기가 UAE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이죠. 1971년 영국군이 이제 철수했습니다. 독립을 허용해주면서 영국의 식민지였던 이 UAE가 독립을 하고 영국군이 이제 70년대에 철수했는데, 영국군이 빠져나가니까 이 이란이 당시 지금 이런 종교 지도자가 군림하는 이 이란이 아니었고 당시는 팔레비 국왕 시절의 왕정체제 아니었겠습니까? 친미국가였죠. 그런데 이 이란이 여기 있는 이 섬들, 이 세계를 제법 커요. 이런 것들을 즉시 점령해버렸습니다. 마치 남중국해에 있는 서사군도, 파라셀 군도죠. 거기를 이 월남전 기간 중에 중국군이 탁 점령해버려서 당시 남베트남군이 주둔하고 있던 그 파라셀 군도의 영유권을 남베트남군 쫓아내버리고 중국이 딱 차지해버린 거하고 실효적 지배권을 차지해버린 거하고 똑같이 여기 실효적 지배권을 이란이 가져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UAE는 이거 우리 건데 지금 뭐하는 짓이냐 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분쟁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UAE 입장은 이걸 국제상설재판소로 끌고 와서 재판 끝에 이란을 쫓아내고 자기네들이 다시 차지할 계획을 하고 고소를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러시아는 UAE의 손을 들어준 거예요. UAE 입장 지지한다 라고 한 겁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이 전쟁통에. 그러니까 이제 이란이 열받아가지고 러시아 대사 초청해서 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입장 바꿔 똑바로 해 라고 지금 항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걸 보니까 러시아가 지금 무기를 지급받는 이런 이익보다 더 큰 이익이 뭔가 뒷거래가 검은 어떤 뭔가가 UAE하고 러시아 최고 권력층하고 엮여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훅 드네요. 자, 그런데 러시아가 또 약속을 안 지켰어요. 뭐냐? 전투기 문제입니다. 지금 뭐 탄약도 이란이 제공해주죠. 샤히드-136 드론 뭐 대량으로 주죠. 이란 아니면 도와준 나라도 없죠. 그런데 그 이란에게 전투기를 팔기로 전임 로하니 정권 때 50대 판매 계약을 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것 안 주고 있다가 이집트에게 팔려고 했다가 이집트가 국제 제재 때문에 포기한 Su-35 전투기 있어요. 24대. 그걸로 대신 주기로 했는데 그거마저도 지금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데 수호이 공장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그걸 안 주고 있고, 원래는 23년 3월, 올 3월까지 주기로 했는데 지금 3월입니까? 7월이죠. 지금까지도 안 준 거예요. 여기 지금 있는데. 그리고 또 만드냐? 안 만들어요. 좋습니다. 50대 추가로 안 만드는 거는 지금 전쟁 중에 부품 공급이 안 되니까, 주요 부품 공급이 안 되니까 못 만든다 치고 있는 거 왜 안 주냐? 근데 이란은 올해까지 받는다고 해서 지하에다가 반다르 아바스 해군기지 뒤에 그 호르무즈 해협을 담당하기 위해서 이렇게 거대한 수호이 35용 지하 기지를 짓고 여기다가 이제 팬텀기 갖다 놓고 지금 뭐 자랑하고 있는데, 기지까지 지어놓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안 준다 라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가 유일한, 지금 동맹은 아니지만 유일한 도움을 주고 있는 이란의 뒤통수를 얼마나 큰 이익이 UAE와 커넥션이 지금 딱 이 푸틴이 걸려있는지 뒤통수를 이렇게 거하게 때려버리네요. 그래서 이 사회주의, 이런 또 공산주의, 물론 러시아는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아니고 민주주의라고 하지만 그게 민주주의입니까? 그게 아니죠. 사회주의 공산주의 출신 이 자들은 신뢰라는 걸 배우질 않았어요. 왜? 혁명을 위해서는 거짓말을 해야 된다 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거짓말, 뒤통수 뭐 이런 거는 완전히 그냥 밥 먹듯이 친다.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추앙하는 자들도 똑같다. 그들하고 약속하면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